앞꿈치 힘 빼시고 무릎에 힘 빼시고 허벅지 힘 빼시고. 지금 힘만 빼시면 되겠는데? 감은 대충 오지 않아요? 뭔지 알, 알겠지 않아요? 그럼 힘만 빼시면 돼요. <laughs> 지금 무릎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허벅지랑.
이게 시, 여기가 신경 쓰여가지고 그래요.
왜요?
여기 이게 여기 다 해가지고 여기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부시려고 안 해도 돼요. 제가 주문한 것만 하시면은 자동으로 붙어요. 무릎에 힘 빼고 앞꿈치 힘 빼고 허벅지 힘 빼고 골반만 앞으로 미시면은 내가 붙이기 싫어도 붙어요. 그 지금 세 개, 네 개가 힘이 다 들어가니까 떠버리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앞꿈치 힘 빼시고 발목도 힘 빼세요. 그렇죠. 뒤꿈치가 더 떨어져야 돼요. 뒤꿈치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내 포지션 아래로 깔려요. 그럼 허벅지가 더 밀착이 돼요. 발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삼각형이 위로 뜨는 거예요. 내가 위에 점프하고 계신 거예요. 점프하고 계신 거. 그럼 붙어 있을 수가 없죠, 당연히. 골반만 앞으로. 다른 데는 쓸 필요 없어요. 무릎에 다 힘만 빼면 돼요. 힘 빼세요. 골반만 앞으로. 앞으로. 위로 말고 앞으로. 앞으로 푸시. 사십오 도. 전방 사십오 도 상향 방향으로 골반을 미는 거예요. 왜? 말이 그렇게 밀어주니까. 뒷발을 이렇게 치잖아요. 나는 왜 위로 올라가요? 이해가시죠? 말은 분명히 이렇게 치고 있어요. 근데 나는 위로 점프하고 있으니까 지금 말이랑 계속 꼬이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다시 출발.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말고 앉아있어 보세요. 앉아있어 보세요. 앉아있어 보세요. 억지로 하지 마세요. 힘 빼요. 발목 힘 빼요. 앞꿈치 힘 빼요. 앞꿈치 힘 빼요. 발목 힘 빼요. 떨어뜨려요. 뒤꿈치 더 내려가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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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허벅지 안으로 깔리죠? 밑으로 깔리죠? 아니, 손 짚지 마시고, 손 짚지 마시고. 손 짚지 마세요. 출발. 지금 밀리지 않아요? 앞으로 자동으로?
예.
툭툭 밀리죠?
자빠지지 않으려고.
아니, 자빠지려고 하는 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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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그 미는 거 그냥 그대로 골반만 앞으로 밀어보세요. 골반. 말이 밀어주는데 버텨서 그래요. 말이 밀어주는데 버티고 있어서 엎어지는 거예요. 말이 골반을 얼마나 세게 밀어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그냥 그대로 말이 미는 대로 골반, 골반 앞으로 딸려나가기만 하면 돼요. 지금은 또 내가 억지로 일어서잖아요. 말이 밀어주면. 앉아 있어 보세요. 말이 내가 엎어질 정도로 미는데.
뒤꿈치 떨어뜨려요. 허벅지로 잡지 마요. 무릎으로 잡지 마요. 그렇죠. 말이 밀면 그냥 골반만 앞으로. 말이 밀면, 밀면 골반만 앞으로 그냥 그대로 순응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어요? 성함이 두 분. 다섯 시요? 아, 구경하셔도 돼요. 천천히. 처음 오셨죠?
아저씨 이틀 됐거든, 지금.
누구, 누가 타는 거예요? 애들, 둘 다 타봤어요? 처음 타는 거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 타임 타시나요? 두 타임 타시나요? 사장님, 말 준비 때문에 여쭤보는 거예요.
예?
말 준비 때문에.
아, 예.
한 타임 타시나요? 두 타임 타시나요?
타임.
두 타임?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얘 태우게요?
어, 아, 한 타임 타시면 개 태울라 했는데 다른 말만 해도 돼요. 골반 앞으로 쭉.
감이 왔다 갔다 하네.
그쵸? 사실 그래요. 이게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저희가 하는 거는 한 번 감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열 번 시도해서 한 번만 감 잡히면은 그 다음 열 번 시도할 때는 세 번이 돼요. 그 다음 열 번 시도할 때 세 번이 되면은 그 다음 열 번 시도하면 또 다섯 번이 돼요. 그 다음에 다섯 번만 되면은 그 다음 시도하면은 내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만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계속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우리는 그 한 번의 감을 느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급하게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엄청 잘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오늘 두 번 타시는 건데. 골반 앞으로 쭉. 지금 앞꿈치에 눌리는 것만 빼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앞꿈치라는 게 발가락이요?
네, 지금 아니 이거를 계속 눌려 일어나셔 계속. 그거 하면 안 돼요. 그냥 발은 힘 빼고 가만히 냅두면 돼요. 힘 빼고 냅두면 돼요. 발은 안 건드려도 상관없어요. 난 말이 밀어줄 때 골반 앞으로 쭉 민다는 느낌. 앞으로 꾹 확실하게 다 피세요. 백 퍼센트 확실하게 쭉 다 펴요. 다 펴요. 골반 앞으로 쭉 밀어요. 노홍씨 저질 댄스 아시죠? 쭉 밀어요. 앞으로 골반 앞으로 쭉. 내, 내 손에, 내 손에 터치하고 와야 돼요. 손을 당기지 마시고. 그렇지. 골반을 앞으로 쭉. 그렇죠. 그렇죠. 그 상태에서 발만 빼내세요. 발만 빼내세요. 발, 발 딛고 점프하는 것만 빼시면 돼요. 그렇죠. 버티지 마요. 그리고 올라갔으면 그냥 그대로 무너져 내려오세요. 내가 폈는데 왜 버티고 계셔? 버티고 계시니까 꼬이는 거예요. 그냥 폈으면 그대로 무너져 내리면 돼요. 그렇죠. 무너져 내리면 돼요. 그냥. 그래야 타이밍이 맞아요. 내가 버티는 순간 이미 박자는 꼬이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완전히 다 피려고 해야 돼요. 다 필 줄 알아야 내 무릎과 골반이 같이 움직여요.
그쵸. 연속적으로 계속, 계속 시도하세요. 힘 빼시고, 힘 빼시고, 좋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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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느낌, 그 느낌, 그 느낌. 단 앞꿈치만 안 쓰면 돼요. 앞꿈치만 안, 발만 안 쓰면 돼요. 발만 안 쓰면 돼요. 발만 안 쓰면 돼. 다시 또 위로 뛰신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아, 그래, 중간중간 되거든요. 힘이 너무 많으셔서 그래. 말한테 순응해, 순응. 여유가 있으면은, 딴 데 볼 수 있으면은 항상 거울 보시는 게 좋아요. 하면서. 그러면은, 감도 감인데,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가 확인이 되면은, 확실하게, 일단 내 시각적, 시각 정보로 인지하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야 제가 한 말이 무슨 얘기 하는지 알 수 있어요. 보이면 확 와요. 지금도 위로 살짝 일어나시죠. 위로 일어나시죠. 등자 밟으시면. 등자가 밟고 일어서는 게 아니라 내가 몸을 펴니까 눌려지는 것 뿐이에요. 땅. 우리 땅 딛고 골반 무릎 필 때 땅을 꾹 눌러서 일어서지 않아요. 그냥 내가 무릎이랑 골반을 피니까 땅이 눌러지는 것 뿐이에요. 내가 눌리는 거랑 눌려지는 거랑 느낌이 완전 반대예요. 잠깐.